안녕하세요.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
열한, 열한 살 아들 이현입니다.
<laughs> 아직도 그 대사가 힘들어요. 자, 오늘의 음식이요. 닭발 먹어달라고 하셨죠? 짜자잔. 치즈불닭입니다. 그야말로.
치즈불 닭발.
<laughs> 맞아요. 아들은 이렇게 하고요. 밥을 어떻게 주먹밥 할까 하다가 그냥 보여드리려고 짜잔 이렇게 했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비벼가지고요. 같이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저는 또 면 매니아라 볶았습니다. <laughs> 안주도 되고 밥도 되고 날씨도 비가 지고 뭐랄까라 아, 하니까 <laughs> 해서 드셔보세요. 자, 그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달걀국 끓였고요.
이게 이 녀석을 해방.
달걀. 아, 아, 어제 아주 심리전의 소리가 당했어요. <laughs> 자, 그럼 먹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닭발.
음, 닭발부터 먹어야죠.
이게 오.
음, 같이 먹어. 치즈랑. 매울까봐 엄마가 같이 치즈 녹여줄게. 음.
음, 아 여기 그리고 같이
어, 어, 그러니까 이렇게 비벼가지고 비벼줄까?
대충 알 것 같아 무슨 맛.
그지? 어, 비벼줘 저거 아예? 어, 알았어.
응, 이거?
어.
응.
일단 한 입 먹고. 자, 여러분 한 입 먹고요. 닭발입니다. 닭발. 무뼈 닭발. 음.
아, 치즈, 엄마 이거 치즈 먹어봐.
음. <laughs> 맛있겠다.
이거 그 그거지 그 체다?
체다 치즈랑 피자 치즈랑.
모짜렐라 같다.
음. 비벼서요.
음. 음.
음.
오.
참기름이랑 김자반만 있으면 정말. 보여드릴까?
이렇게 해서 같이 먹는 거구나.
음, 음. 자꾸 거기다가 같이 넣어서. 아니면은 여기다 넣고 같이 비벼도 되고.
음, 나는 그냥 따로 가져와.
따로따로 먹을래? 음, 알았어. 자, 그럼 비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먹어 먼저. 아, 매울까봐?
아, 난 얘랑 같이 같이 먹어야 돼.
같이 먹으려고?
응. 궁합이 대충 어떤 맛일지 예상이 가.
<laughs> 너무 맛있겠죠, 너무.
음, 침이 고인다.
아. 어, 하나 먹었는데 핫한데요. 저도 밥도 좀 먹어야죠. 면도 먹어. 아이고, 흘렸나? 아, 흘렸다. 아깝다.
양.
아이, 안 되겠다. 두고 해야 되겠어요. 그냥, 그냥 같이 떠서 먹어. 안 되겠다. 음, 지저분해진다. 음.
우선 닭발 안 뜨겁지?
음, 안 뜨거울 거야. 국도 끓였어요. 달걀 파고. 음, 음. 잠깐만, 달걀 먹자. 엄마 찌른다. 음.
응, 응.
어, 닭발 간만에 먹으니까 너무 좋은데요. 음. 왜, 왜?
<coughs> 잠깐만.
왜, 왜? 어떻게, 어떻게? 잠깐만, 잠깐만. 응, 이렇게. 응. 어때? 같이 넣고 비벼 먹어.
응.
응, 아니면 요렇게 떠서 먹든지.
음, 음.
어때? 맛있지? 음. 자, 저는 또 면 매니아라 면으로 몇 개 볶았습니다. 저는. 음, 맛있어. 우동면 썼어요. 이번에는 좀 굵게.
처음에 이렇게 국물 한 번 남기고 기침을
음, 음. 음, 조심해라. 아니, 그래서 치즈랑 같이 먹으라고 했던 거야. 치즈를 이렇게, 음, 음.
치즈랑 같이 먹었어. 근데
우유 줄까? 우유, 우유. 음, 음. 우유도 갖다 놨습니다.
매울까봐.
<laughs> 매울까봐. 오, 저는 좀 같이 볶았죠? 매운 거 넣고.
<laughs> 잠깐만, 치즈가 이게 뭐지?
왜? 오래되면 그래. 그래서 빨리 먹어야 된다고 그랬던 거야. 음식을 그래서 빨리빨리 먹는 거야. 제가 물론 좀 성질이 급한 것도 있지만 음식이 식으면 맛이 없어요. 음. 음. 딱이에요, 딱 안주로. <laughs> 먹어볼까? 엄마 거 먹어볼래?
응?
엄마 거 먹어봐.
응, 뭐야?
면이지, 엄마는 조금 매워. 음.
팟타이 그거야?
음. 그냥 같이 볶았어.
음.
약간 이렇게. 음. 쭉. 짜자잔. <laughs> 야, 이거 좋은데? 이걸 밥에다 얹어 먹으라니까 맛있어.
음, 아, 이거 째로?
음, 오, 어.
오케이, 알았어.
진짜 이렇게 해서 밥에다 얹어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 그래서 일부러 음, 얹어 먹어, 얹어 먹어 그러는데.
네, 음.
음. 음. 쇼. 음.
여기는
음, 맛있겠지?
좀 잘라, 쳐.
음, 잘라, 잘라. 아, 제 건 아직 좀 뜨끈뜨끈합니다. <laughs> 음식 할 때 보면 저는 좀 약간 속도인 것 같아요. 맛을 내는 게 뜨겁게 먹어야 되는 건 진짜 뜨겁게 먹어야 되거든요.
음.
음, 음. 잠깐만. 음. <laughs> 자리를 바꿨는데 그러네. <laughs> 자리를 또 바꿔?
음, 음, 음.
음. 식기 전에 재료를 먹어.
음. 밥을 너무 먹지, 말- 먹지 말고 음. 게를 먼저 먹어. 음. 밥만 먹네. 아니, 아들이 클렸는지 고기가 너무 먹고 싶다 그래서 또 닭발이.
무뼈 닭발은 그 사람들이 일일이 그 뼈 다 발라내는 거야?
그랬겠지?
힘들었겠네.
음.
아니야.
아니, 치즈랑 같이 먹어, 치즈랑.
알아.
어.
얘랑 그리고 치즈.
음. 음.
코에 먼지인가?
아니, 저는 뼈 있는 닭발도 잘 먹는데 아들이랑 먹어야 되니까.
음.
음.
이걸
음, 아니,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밥을 주로 먹을 것 같으면 다시 바꿔. <laughs> 아까 이거 먹더니 또 바꿔주니까 밥을 주로 먹네. 맛있어?
응?
제가 지금 씹고 있는 게 샐러리거든요. 아, 지난번에 음, 제 지금 영상 음, 음, 서프라이즈 치킨 할 때 게를 먹고요.
아, 그 서프라이즈 치킨.
잎은 이렇게 써보세요. 이거 진짜 좋아요, 상큼하니. 그야말로 오늘 단백질 공급 장난 아닙니다. 음, 이건 한 입도 못 먹었네. 일단 이거를 한번 얹어서 저도 먹어볼까요?
치즈, 치즈, 치즈.
음,
치즈 조금 얹어야지.
저도. 음, 밥에다 얹어서.
근데 여기 이게 하나 있어서 우선은 음. 치즈를 조금만 얹으면 되니까.
음. 음.
됐다.
음. 치즈랑 먹으니까 고소하다.
응.
<laughs> 애들 입맛에 괜찮아요.
어, 이게 발인가?
응?
하나, 둘, 셋.
응. <laughs> 발 맞아 보여드려.
응.
응.
이게 발인가?
응. 음.
음, 진짜 샐러리 천 원어치 사서 너무 잘 먹고 있어요. 음, 괜찮아. 잘 먹는데 짜잔 이렇게 얹어 먹어.
음.
비빔면도 역시.
뭐야?
응? 파.
음.
음, 걱정하지 마. 내 건 하나도 안 했어 정말. 따로 볶았어. 음. 양파 삐고 씻고 있어요. 양파랑 오이랑. 닭발은 제가 한 건 아니고요. 샀어요. 사서 제가 이렇게 약간 <laughs> 사서 그냥 먹는 법은 별로 없어서.
닭발 진짜 맛있다.
음.
닭발이 닭발인구나.
<laughs> 그럼 발이지. <laughs> 음.
근데 그럼 치킨에 닭발은 아닐까? 닭 다리는 놔둬.
발을 따로 잘라서 이렇게 이렇게 파는 거야. 음. 이 어른분들은 이거 보면서 <laughs> 맥주나 소주 저도 지금 생각이 좀 납니다. <laughs> 비도 비 와서 날씨도 조금 그렇고. 안주로 딱이에요, 딱. <laughs> 드세요.
응?
드세요. 같이 드세요. <laughs> 음. 어, 이거 남은 양념에다 밥을 볶아서 먹어야겠는데요. <laughs> 그냥 버리기는 좀 아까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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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또 하나 먹었더니 핫합니다. 다 먹었어?
응? 먹어야지 더.
음. 음.
어. 정말 계속 나온다.
<laughs> 그거 풀어, 그러면.
너무 맛있다 진짜로.
음, 맛있지.
응. 이거는 뭐지?
아들이 며칠 전에 그냥 뭐겠어. 얼른 먹어. <laughs> 양념 강해서 괜찮을걸? 괜찮지 않아?
응.
음, 양념이 워낙 강해서. 왜? 삐었어? 괜찮아. 음.
아, 뭐야.
음. 내가 왜 이렇게 열심히 면만 골라 먹냐? 아무래도 아, 나 밥을 볶아 먹어야겠어요. 여기다가 다시 조금 더해서 김치에다가 왜, 왜?
휴지.
응. 김치에다가 김자반에다가 그렇게 해서 볶아 먹으면 진짜 완전 끝장이에요, 끝장. 이것도 한 끼. 음.
이제 닭발 하나 더.
음.
닭발, 닭발.
음. 근데 오늘은 그렇게 맵게 안 했어요, 제가. <laughs> 음, 개운하다.
응, 응.
음. 아, 자꾸 버릇이 한 잔만 걸쳐놓고 먹어서.
밥 한 공기 뚝딱 다 먹었네?
음.
너는 양껏 먹어. 엄마 이제 밥 볶을 건 남겨놨어. 간식인데 너무 잘 먹죠. 근데 밥을 몇 개 남겨놔야 우리가 밥을 볶아 먹지. 원하시는 분들 많으면 이거 볶은 것도 한번 올릴게요. 제가 인스타에다가. 음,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물, 우유 마셔, 우유. 음. 안 먹어도 돼? 안 매워?
음.
아니, 그러니까 매울까봐 마시라고.
다 먹고 먹.
그래, 그러면. 음. 엄마도 한 모금 하고 싶은데? 음. 엄마 한 모금만 줘. 응, 우유 한 모금만 줘잉.
안 돼! 하나,
아, 우유 한 모금만 줘. 우유가 너무 맛있어요. 음.
학교
좋은 우유 샀더니요, 거의 생크림 맛이 나요, 우유가요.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먹어야겠다.
음, 음. 아, 냉장고에 많잖아. 끝나고 또 먹어. 아주 단백질 고단백 식사를 했습니다. 달걀에, 닭발에, 우유에, <laughs> 밥에다가 면에다가. <laughs> 맛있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날 굳는 날 날도 곡하니까 해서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좀 눌러주세요. 이만이 안 돼서 <laughs> 이거 왜 이러나 지금 둘이 그러고 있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